지금이 찬스인가? 시케이비 코인의 급등은 어디까지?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시케이비 코인의 현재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과 비교해 상단에 위치하며, 최근 급등한 거래량과 맞물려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일 이동평균선이 17.36에 위치해 있으며, 최근 거래량의 급증과 더불어 20.09까지의 상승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시장에서 강한 매수세가 존재함을 나타내며, 단기적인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상대 강도 지수 RSI. 현재 시케이비 코인의 RSI 값은 61.99로 과매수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최근 RSI 값은 70에 근접했으나 현재는 살짝 하락하며 조정 국면에 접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거에도 RSI가 이 수준에서 일정한 조정 후 다시 상승하는 패턴을 보인 바 있어 주가의 추가 상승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Stochastic Oscillator. 시케이비 코인의 스토캐스틱 지표 값은 39.14로 중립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이는 과매수나 과매도의 신호를 명확히 주지 않으며, 시장의 모멘텀이 약해지거나 강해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과거 유사한 스토캐스틱 값에서는 주가가 횡보하다가 급등한 적이 있어 변동성을 염두에 두어야 할 시점입니다. MACD와 신호선. 현재 시케이비 코인의 MACD 값은 0.867로 신호선 1.082 보다 낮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매도 신호를 암시할 수 있으며, MACD 히스토그램의 수치가 줄어들면서 상승 추세가 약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에도 이러한 패턴 이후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난 사례가 있어 주가의 방향을 면밀히 관찰해야 합니다. 볼린저 밴드. 시케이비 코인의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상단 19.58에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상단을 돌파하지 못한 채 하락할 경우 조정이 있을 가능성이 있으며, 하단 17.36을 향한 조정 국면에 들어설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 실패 후에는 주가가 하락 조정을 겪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시케이비 코인의 현재 주가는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23.6%, 18.59 근처에 있습니다. 이 수준을 지지하며 반등할 경우 추가 상승이 기대될 수 있으며, 50%, 15.83 수준까지 하락할 경우 강한 지지선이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 주가가 이러한 피보나치 수준에서 반등했던 기록이 있어 이 수준에서의 움직임을 주목해야 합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시케이비 코인의 최근 1년 동안 최고치는 20.09이며 최저치는 17.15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1년 동안 평균 거래량은 32억 7664만 1894.89이며 이 기간 동안 주가는 평균적으로 15% 이상의 변동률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최근 거래량 급증과 맞물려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어 추가 상승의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장기적으로 시케이비 코인은 3년 동안 20.09를 최고점으로 기록했으며, 최저점은 10.6입니다. 이 기간 동안 거래량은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를 보였으며, 장기적인 지지선은 15.83 근처에 형성되었습니다. 최근의 상승세와 맞물려 장기적 상승 가능성 또한 열려 있습니다. 총평 시케이비 코인은 단기적으로 조정이 있을 수 있으나, 전반적인 지표들이 상승 추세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와 stochastic oscillator가 과매수 수준에 도달하지 않은 점을 고려했을 때 추가 상승의 여지는 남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 변동성에 유의하면서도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